내가 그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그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정욕과 나의 모든 욕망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할 때에 말씀으로 은혜 받기 위해서, 하나님 받으시는 예배 드리기 위해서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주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 은총과 사랑을 감사합니다. 성의로 몇 날 동안도 하나님 저희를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이 시간에도 주의 거룩한 전에 올라와 우리 예수님 십자가 고난당하신 날과 시간을 기억하며 주 앞에 기도의 제단을 쌓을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오늘도 우리 하나님 주시는 귀한 은혜와 우리 주님 주시는 쉼을 얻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모든 무거운 짐들을 십자가 밑에 내려놓게 하시고 우리 주님 주시는 귀한 쉼과 평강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백성들 가운데 연약한 심령들 우리 주님 치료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새 힘을 얻게 도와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이 이 시간에도 큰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의 백성들의 부르짖음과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코로나19는 진멸되게 하시고 하나님 죄악은 쏟아버리게 하시고 은혜만이 충만하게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코로나19로 어려움 당하는 교회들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시고 성도들과 가정에도 사업에도 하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큰 은혜 베풀어 주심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교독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21장 1절에 있는 말씀부터 6절에 있는 말씀까지 우리 교독해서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연보궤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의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가라사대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구차함 중에서 자기의 있는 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어떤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켜 그 미석과 헌물로 꾸민 것을 말하매 예수께서 가라사대 다같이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리우리라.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무너뜨리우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금요 기도회에 참여하고 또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와 기도 응답의 역사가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것.
주님이 원하시는 것.
주님이 원하시는 것.
주님이 원하시는 것.
예수님 당시에 성전 입구에는 헌금함이 13개나 있었다고 합니다. 정치적으로 로마의 식민지였던 유대인들에게 신앙만이 유일한 위로와 소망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성전 입구에서 성전으로 들어가며 헌금하는 사람들을 보시고 우리 예수님만이 말씀하실 수 있는 귀한 말씀을 저들에게 하시며 저들의 신앙의 삶의 한 부분을 지적해 주셨습니다. 본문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많은 사람들의 성전에 들어갑니다. 예수님이 눈을 들어보니까 부자들의 연보궤에 헌금을 넣는 것을 보셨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을 넣는 것을 보았습니다. 제자들도 보고 이 헌금하면은 제사장의 수직, 그 헌금함을 이제 관리하고 지키고 있어서 여러 사람들이 보았어요. 그런데 그들이 보는 것은 눈으로 보는 것만 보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심으로 이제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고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이 신앙의 모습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신 것을 본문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 시대나 지금 시대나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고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바로 알고 우리 주님의 마음을 만족하게 하고 기쁘게 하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본문에 있는 말씀에 보니까 첫 번째로 주님은 우리의 마음을 원하시고, 부자들은 그 넉넉한 중에서 하나님 앞에 헌금을 했지만은 이 과부는 그 구차한 중에 자기의 있는 바 생활비 전부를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마태복음 6장 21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이 두 렙돈은 부자들이 볼 때는 하찮은 그러한 이제 푼돈에 불과하지만 이 과부 여인에게는 이 두 렙돈이 이제 요긴하게 쓸 생활비가 되는 것이. 그렇지만은 이 과부 여인은 그 생활비로 쓸 요긴할 두 렙돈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왜냐하면은 그의 삶의 중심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온 정성을 다하여서 최선을 다해서 이 과부 여인은 자기 생활비 전부를 마음을 합하여 힘을 합하여 이제 뜻을 합하여 하나님 앞에 온전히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이 여인은 이 두 렙돈을 드리고 난 다음에 <clears throat> 그날 저녁 쓸쓸하게 <clears throat> 배고픔을 감수하며 그 저녁을 지냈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 여인은 다른 사람 제자들이 볼 때에도 하찮은 것을 드렸지만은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여인의 귀한 마음, 그것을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성전에 보내셔서 그 아름다운 마음을 알리신 것을 우리는 여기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의 생활도 마찬가지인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4장 14절부터 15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빛이 나니라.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복된 모습을, 신앙의 모습을 제자들이 알고 또 그날 성전에 올라가는 모든 사람들이 알고 헌금궤 앞에 수직을 서는 제사장도 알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이 여인은 육신으로 볼 때 가정에 실패하여 과부였고 생활도 넉넉함은 없었지만 하나님께 대한 간절한 마음, 감사의 마음은 어느 누구에 뒤지지도 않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은 이러한 과부의 마음, 그런 마음을 우리 주님은 받기를 원하시고 찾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주님은 우리의 가장 소중한 그것을 원하십니다. 창세기 12장 1절부터 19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100세에 이제 아들을 주셨는데 13절에 보면 창세기 18장 13절에 보면 아브라함과 사라가 나이 많아 늙었고 사라의 경수는 끊어졌는지라 하나님께서 기적같이 사라에게 이삭을 얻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창세기 22장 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지시하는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자기의 가장 소중한 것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사람인 것을 보고 싶으셨어요. 그런데 창세기 12장 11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이 번제를 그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고 칼을 들었을 때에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나님의 사자가 가라사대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아무 일도 그에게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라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죄로 멸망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셔서 십자가 위에 달려 죄를 대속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은 성도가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 과부 여인은 자기가 갖고 있는 것 중에 가장 소중한 것을 우리 주님께 드렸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그 아름다운 이제 물질을 귀하게 받으셨습니다. 이제 돈의 값어치로 말하면은 두 렙돈이지만, 그러나 이제 그 돈 두 렙돈으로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이 여인의 소중한 가장 중요한 것을 우리 주님은 기쁨으로 받으신 것을 우리는 본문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주님이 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은 믿음을 지키길 원하십니다. 우리의 믿음을 보길 원하십니다. 이 과부는 가정에 실패하고 생활비 전부가 두 렙돈이었지만 형편없는 그러한 이제 가정이었지만 그러나 믿음만큼은 반듯한 것을 본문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믿음과 복된 마음을 귀히 여기시고 사람들에게 그것을 드러내셨습니다. 이 가난한 과부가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구차한 중에서 자기의 있는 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과부여 가난하고 구차하여 보잘것없는 두 렙돈이 생활부 전부이었지만은 믿음으로 나아가 정성껏 예물을 드렸더니 성경에 그의 한 일이 기록되는 영광스러운 그러한 인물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까지도 그 미석과 꾸민 것을 바라보며 감탄을 하고 있을 때에 사실 그 성전은 이방인 헤롯 왕이 유대인의 환심을 얻고자 지은 그러한 헤롯 성전이었. 예수님께서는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리리라 그렇게 말씀을, 믿음으로 하지 않는 것은 가치가 없는 것임을 예수님께서는 여기서 지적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하지 않는 것은 다 죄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헤롯의 휘황찬란한 성전보다 과부 여인의 이제 녹슬은 두 렙돈을 더 귀히 여기신 것은 그의 믿음을 우리 주님께서는 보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도 보기를 원하시는지를 믿습니다.
2014년 인천 아시안 게임 때 스포츠 뉴스에 우리 성도들의 귀에 익숙한 여호수아라는 육상 선수가 이제 소개되었습니다. 성경의 인물 여호수아인데 아버지가 여자 성의 목사님이시 이름을 호수아로 지어서 여호수아입니다. 학교 다닐 때 놀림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가 육상 선수가 되어서 200m와 1600m 계주에서 동메달과 은메달을 따게 되었습니다. 200m에서는 28년 만에 메달을 따게 되었고 1600m에서는 16년 만에 우리나라가 이 메달을 땄습니다. 우리나라가 이 육상이 굉장히 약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1600m에서는 이 출전하기로 돼 있는 선수가 부상을 당하였습니다. 그래서 대신 경기에 나갔는데 35분 전에 급하게 이 여호수아에게 네가 대신 나가라. 그래서 <clears throat> 경기가 끝난 지 35분 만에 이제 다시 경기에 나가. <clears throat> 여러분, 달리기를 심전력해서 한번 달려본 적이 있습니까? <clears throat> 선수가 아니어도 한 50m나 100m 한번 달려나면 그만 탈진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200m에서 전심전력에서 달려서 메달을 얻었는데 1600m에 나갈 선수가 갑자기 부상을 당해서 35분 만에 이제 출전하게 돼요. 마지막 주자로 3위로 달리다가 마지막 결승점에서 힘을 다해 뜨는데 하나님께서 놀라게 했어요. 나중에 인터뷰를 하는데 누가 뒤에서 등을 미는 것 같아. 1등, 2등과 이제 3등 사이가 얼마나 되느냐? 비디오 판독으로 2등이 결정되어서 은메달을 땄는데 0.004초 차이로 2등이 되어서 은메달을 땄어. 육성의 노메달에 이제 종지부를 찍고 이름 그대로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었어요. <clears throat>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영광 받기를 원하십니다. 어떤 사람들을 통해서요? 여호수아 같은 사람들.
두 렙돈의 과부 여인 같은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마음을 쏟고 믿음을 지키며 또 이제 하나님을 제일 첫 번째 두기를 원하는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받고 또 이 세상에서도 이런 사람들을 귀중히 여기는 것을 우리는 본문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코로나19 4단계로 이제 생활과 신앙의 삶이 힘든 이때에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우리의 마음을 주께 드립니다. 하나님을 내 삶의 중심에 첫 번째 드립니다. 우리의 믿음을 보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에도 우리 다 같이 합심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 과부 여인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그의 빛난 신앙의 모습을 이제 우리 주님 드러내었듯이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 은총과 세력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우리 주님이 원하시고 우리 하나님이 귀히 여기시는 것이 무엇인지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도 알아. 제자들처럼 아버지 하나님 제자들도 이제 육신의 눈으로 보고 판단하고 아버지 하나님 나타내었지만 우리 주님 <clears throat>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아니하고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나타내시고 오늘 저희들도 우리의 중심을 보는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저들의 마음을 나타내 하나님을 우리의 삶의 제일 첫 번째에 놓고 우리의 믿음을 아버지 하나님 주 앞에 내어놓기를 원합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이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연약한 자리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를 위하여 최선을 다하고 마음을 쏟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내재 교통 역사하심의 은총이 영원토록 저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